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12월 14일 오늘 저희 완도수산에서 유자망배가 들어와서요. 오랜만에 바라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입판을 받았고요. 목포 지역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희가 오늘 입판 받았습니다. 4분의 1 상자씩 저희가 얼음 채워서 싱싱하게 발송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싱싱한 160미 참조기를 오늘 새벽에 유자망배에서 입판을 받았습니다. 20cm 전후고요. 100g 내에 아주 싱싱한 참조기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오늘도 싱싱하게 포장해서 오늘도 발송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12월 14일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파조기는요. 바로 140미 파조기입니다. 21cm 전후에 110g 내인데요. 일반 가정에서 중간 사이즈보다 좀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5마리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 갈치입니다. 그리고 3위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4마리 들어가는 3위 특대 먹갈치고요. 2마리, 4마리씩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3위 특대 먹갈치, 그리고 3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3마리 들어가는 산미 특대 먹갈치는 안강망배는 사이즈 크기 편차가 심합니다. 그거 알고 계시고요. 한 상자에 3마리 들어가는 산미 왕특대, 그리고 30미 갑오징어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가는 30미 갑오징어고요. 딱 집에서 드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지금 갑오징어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저도 갑오징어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버터구이나 숙회, 볶음해서도 정말 맛있고요. 좀 더 큰 사이즈는 20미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 들어가는 20미 갑오징어고요. 좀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신 분들은 20미 갑오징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 갑오징어가 버터구이로 해 드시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드셔보세요. 지금 갑오징어 맛이 최고입니다. 드셔보시면 제 말을 알아듣습니다. 감사합니다.